안녕하세요. 광주 유로진남성의원 원장 이현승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발기부전 초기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초기 증상이라는 게 따로 특별히 구분되진 않습니다. 다만 성관계 시에 발기를 유지하기 어렵다거나 강직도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반복된다면 이것을 발기부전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상황들이 해당될까요? 어, 대표적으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성적인 자극을 받아도 전혀 발기가 되지 않는다. 발기는 되었지만 사정을 하기 전에 중간에 풀려버린다. 발기가 되긴 하지만 예전과 달리 힘이 약해졌다. 새벽 발기의 빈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이 네 가지가 바로 발기부전에서 가장 먼저 관찰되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원인에 따라 동반되는 증상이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남성 호르몬이 줄어드는 경우에는 단순히 발기력만 약해지는 게 아니라 성욕 감퇴, 사정시간 단축, 활력 저하, 무기력감 같은 남성 갱년기 증상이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심인성 원인, 즉 정신적인 긴장이나 불안이 주된 이유라면 발기 문제와 함께 자신감 저하나 관계에 대한 부담감이 동반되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전립선염이나 부고환염, 요도염 같은 염증성 질환이 원인이라면 양상이 조금 다릅니다. 이 경우는 단순히 발기부전만이 아니라 배뇨시 불편감, 요도 자극 증상, 회음부 통증 같은 하부요로 증상까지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해보면 발기부전 초기 증상은 단순히 발기가 안 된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원인에 따라 다양한 신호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반복된다면 스스로 단정짓지 마시고 원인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